안녕하십니까. 기도하심으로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님으로 함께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창세기 삼십구 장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요셉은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렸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하자 주인은 그 모습을 보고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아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용모가 빼어난 요셉과 동침하고자 유혹했으나 요셉은 하나님의 눈 앞에서 그런 악을 범할 수 없습니다 하며 거절했습니다. 그래도 그녀가 계속 유혹하자 요셉은 그녀를 피하였습니다. 계속 자신이 거절당하자 그녀는 요셉이 자신을 겁탈하려 했다고 거짓말하였고 그 결과 요셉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셔서 형통하게 하셨고 간수장의 신임을 받아 감옥 전체를 다스리는 위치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본문에 대해 세 가지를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주께서 요셉을 보디발 집안의 집사로 삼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신 것입니까? 요셉이 장차할 일을 준비시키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양치는 일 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은 참으로 작고 초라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장차 모세가 이백만의 이스라엘 사람들을 광야에서 인도하기 위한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을 당시 세계 최강 애굽의 총리로 세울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큰 나라의 총리가 해야 할 일은 많고 또 복잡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은 그 일을 맡기기 전에 미리 준비시키기 위하여 우선 애굽 총리 일보다 규모가 작은 보디발 집안의 집사 일을 맡기셨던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땅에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영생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실 일에 준비가 됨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칠 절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한 종이여, 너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였습니다.
우리는 장차 천국에서 큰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선 땅에서 작은 일을 우리에게 맡겨서 천국에서 영원히 하게 될 큰 일에 대하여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깨닫는다면 우리가 땅에서 하는 일들을 소홀히 여길 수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요셉 때문에 보디발 집에 복이 임하였습니다. 요셉이 보디발 집안의 집사가 되면서부터 하나님의 형통함이 보디발 집안에 계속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인 보디발은 요셉 때문에 우리 집이 흥하구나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왜 이런 것입니까? 그들이 요셉 옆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힘없고 조그만 나라의 배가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배의 신호가 끊어져 실종이 되었습니다. 그 배에 자국 국민들이 많이 있었지만 힘없는 그 정부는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승객 중에 미국인 한 명이 있다는 보고를 받고 미국 정부는 헬기, 군함, 인공위성으로 실종된 지역을 수색하고 결국엔 그 배를 찾아 승객들을 구해냈습니다. 그 미국인이 없었다면 그 승객들은 바다 위를 표류하다가 죽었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요셉 때문에 덩달아서 보디발 집안 사람들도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하셨습니다. 요셉 하나로 보디발 집안에 복이 임하였고 요셉 하나로 이후에 수많은 애굽 사람들이 죽음을 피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진실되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이 영생의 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본문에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요셉이 감옥에서도 형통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꿈을 이야기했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노예 신세가 됩니다. 이제는 매력적으로 생겼다, 간음의 유혹을 물리쳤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하지만 노예가 되건 죄수가 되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형통했고 존중을 받았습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상황을 역전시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자식 하나 없이 가문이 끊길 아브라함이 수많은 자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아들 많은 집안의 막내로 별 볼일 없이 사라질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자 갈릴리에서 이름 없는 어부로 죽을 베드로가 교회의 반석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에서 이십구 절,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신다입니다. 노예 죄수는 자연스럽게 비참한 상황과 연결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되니 예상 밖의 상황들이 전개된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팔 절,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믿는 우리는 어떤 처지에 있든지 주님을 의지하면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리하면 요셉의 상황을 바꾸셨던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상황도 바꾸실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땅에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영생에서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실 일에 준비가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묵상에 함께해 주셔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묵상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도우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